안녕하세요. 부산교구 전산홍보국장 윤기성 미카엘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감에 따라 신체적 감각은 무뎌지지만 성전에서 구세주를 깨어 기다리던 시미온과 안나가 아기 예수님을 알아보았던 것과 같이 성령 하느님께서는 우리의 영적 감각을 더욱 예민하게 만들어 주신다고 프란치스코 교황께서는 말씀하십니다. Old age can be a time of spiritual vitality. 노년은 영적 활력의 시기일 수 있습니다.
교황님 말씀을 전하는 윤기성 신부의 비바파파, 이기대성당이 함께합니다.